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으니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 속에 하루를 애틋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에 생각하시면 그래도 내가 오늘 잘 살았어 하는 그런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하겠습니다. 해는 떠서 잠시 만에 세상을 밝힙니다. 아침에 해 뜨는 모습을 보신 적이 계신가요? 긴 밤을 어둠 속에 기다리다 해 뜨는 모습의 장관을 본 사람은 아마 아실 것입니다. 기다림은 길었으나 해의 솟음은 순식간인 것을, 그리고 그 순식간만에 온 세상은 어둠을 걷고 반짝이는 아름다운 만상으로 드러나는 것을 기다리고 기다리지만 우리는 해가 뜨는 시간이 언제쯤인 줄 알기에 기다릴 수 있습니다. 붉은 기운 비춰오기 시작해서 한참이지만 그래도 붉은 기운 비치면 이제 해가 곧 떠오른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붉은 기운 물들기 시작하면 우리는 숨 죽이며 해의 솟음을 기다립니다. 순간에 쑥 하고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면 우리는 긴 시간 어둠과 추위 속에 기다리고 기다리던 수고를 다 잊습니다. 그 밝음과 광채와 힘과 눈부심을 일순간에 체험하는 순간 우리 앞에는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빛의 세계, 구별의 세계, 소망의 세계, 어둠 속에 탄생하는 또 다른 만물의 세계. 그러기에 우리는 힘을 얻어 또다시 삶의 장면을 향해 전투 의지를 불태우며 달려갑니다. 해가 뜨면 잠시 만에 어둠의 세상은 그 밝은 빛의 힘에 제압당합니다. 더 이상 어두울 수 없습니다. 더 이상 혼돈일 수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 가슴에 임하시는 순간 그 길었던 어두움의 터널은 우리 삶의 장에서 일순간에 거두어집니다. 주님으로 인한 기쁨과 소망과 위로의 파장. 주님을 만나면 한순간에 우리 삶에 밝은 빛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주님의 빛이 임하소서. 눈물과 아픔이 거두어지고 고통과 슬픔이 거두어져 빛과 감격이 임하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이렇게 또 하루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느 시간 누군가 무엇을 어떻게 하셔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시간 그리고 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축복의 백성 되시고 그 축복이 힘있게 세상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